어찌된 일인지 불치병이 완치됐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기적. 세상에 고칠 수 없는 병은 없고 이 나라를 고쳐 보일 거라고 말합니다. 이후 둘은 1년의 시간을 같이 지내며 잊을 수 없는 사이가 됩니다. 이제 초파의 상처 치료도 전부 끝났고 초파는 고맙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히루루크는 잘 살아라라며 퇴원 축하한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이어서 이제 널 돌봐줄 이유도 없고 두 번 다시 여기에 돌아오지 말라며 쫓아내고 돌변한 히루루크의 모습에 초파는 눈물을 흘립니다. 초파가 떠나자 용서하라며 눈물을 흘리는 히루루크. 히루루크는 4일 정도 지나면 죽는 불치병에 걸렸었고 쿠레아는 더 오래 살고 싶으면 먼 서쪽 나라에라도 가는 게 어떠냐고 묻습니다. 먼 옛날 널 구해준 기적의 벚꽃을 보러 말야라고 말합니다. 이에 히루루크는 그럴 필요 없고 내가 이 나라의 벚꽃을 피울 거라고 답합니다. 초파는 창문 뒤에서 몰래 다 듣고 있었고 책에서 본 만병통치약 버섯을 목숨 걸고 찾아서 히루루크에게 가져다 줍니다. 이에 놀라는 히루루크. 그리고 초파는 의사가 되고 싶다고 말합니다. 히루루크는 고마워하며 초파에게 착한 마음을 갖고 있으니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아미우다케 버섯으로 만든 수프를 먹고 다 나은 듯한 표정을 짓는 히루루크. 이어서 30년을 기다린 벚꽃 연구가 반응을 보였고 마침내 겨울섬에 벚꽃을 피울 수 있게 됐습니다. 초파도 남의 병을 처음으로 고쳤다며 기뻐합니다. 히루루크는 쿠레아에게 자신의 작품을 맡기는데 이건 그냥 먼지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건 이 나라의 병든 마음도 고칠 수 있는 만병통치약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자신 대신 벚꽃을 피워달라고 부탁합니다. 초파까지 맡아달라 하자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어야지라며 쫓아내버립니다. 한편 나라에선 이시이십의 의사들이 전부 쓰러졌고 국민들을 치료해줄 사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에 항의를 하러 온 국민들. 히루루크를 떠올리며 심상치 않음을 느낀 쿠레아는 갑자기 찾아 나서는데 집을 찾아간 쿠레아는 초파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습니다. 자신이 준 아미우다케라는 만병통치약을 먹고 히루루크의 불치병이 완치됐다는 것. 이를 들은 쿠레아는 갑자기 초파를 때리는데 그 버섯은 맹독 버섯이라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걸 먹으면 한 시간도 못 버텨 죽게 되고 그럴 리 없다고 부정하는 초파. 쿠레아의 치료 덕에 살 수 있는 날이 2주나 넘게 남았는데 이전에 급박했던 히루루크의 행동이 이제야 이해된 쿠레아. 히루루크는 초파의 마음이 기특해 더 일찍 죽을 것을 알고도 아미우다케 수프를 먹어준 것. 모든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초파도 눈물을 흘리는데 한편 이전에 국민들에게 이시이십의 의사들이 전부 쓰러졌다고 말한 것은 1년 이상 거역하고 도망다니던 히루루크를 잡아들이기 위한 와포르의 계획. 너무하다는 국민들의 반응과 동시에 히루루크가 도착.
대체 무엇 때문에 온 것인지 당황하는 도르돈. 히루루크는 이시 20이 아프다는 소식의 치료를 위해 곧장 찾아온 것. 즉 국민과 의사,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악독한 와포루는 의사들은 전부 멀쩡하고 함정이었다고 밝힙니다. 왕의 말을 거역하고 도망다닌 죄로 사형을 명령하는 와포루. 히루루크는 이에 다행이라 하고 나라에 큰일이 난 줄 알았다고 말합니다. 와포루가 반역자를 쏴 죽여라고 다시 한번 명령하지만 니들 공격 정도론 죽지 않는다는 히루루크. 초파에게 마음의 인사를 하고
よう、人はいつ死ぬと思う？ピストルで撃ち抜かれた時？違う。猛毒キノコのスープを飲んだ時？違う。人に忘れられた時さ。
웃으며 마지막 말을 합니다.
ありがとよ、チョッパー。
다시 현 시점. 악독한 왕과 루피의